안녕하세요, 임후빈 프로님.
네.
지난번 서든데스에 아쉬움을 이기고 오늘 우승을 하셨는데요.
네.
우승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승은 항상 즐겁습니다. 우승에 많이 나의 행복이고 기쁨입니다.
그럼 앞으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로얄 미다스의 회사의 명예를 걸고 열심히 더 좋은 결과 얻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경회 선수님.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제33회 경기도 생활 대축전에 시니어부 또 우승을 하시게 되셨는데요. 올해 어떤 대회들을 참석하셨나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지난 화천 전국 페스티벌 대회에서 시니어부 우승을 했고요. 조금 전에 열린 양평, 물맑은 양평 대회에서, 이것도 전국 대회입니다. 그곳에서 우승을 했습니다. 그때는 특히 그 서든 데스를 했던 게 가장 극적이었고 기쁨이었습니다. 오늘 다시 생활체육대회에서 우승을 하게 돼서 인생을 살면서 그 즐거움을, 행복을 맛보고 있습니다.
그럼 올해만 지금 우승이 세 번째인데요.
예.
우승할 때마다 생각나시는 분이라든지 아니면 그 자기만의 제스처라든지 무슨 기쁨의 만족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그러면요.
네.
뭐니 뭐니 해도 누구에게나 가장 나에게 가까운 사람은 제 부인인데, 저 내조를 너무너무 잘해줘서 고맙기도 하고, 그 집사람도 저하고 같이 파크 골프를 합니다. 그 삶의 부부가 같이 어떤 운동을 같이 한다는 것은 같은 동반자로서의 의미 그 이상의 어떤 행복을 만들어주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어서 파크 골프를 더욱 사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번 인터뷰 때 클럽을 더 좋은 거를 한번 바꿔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3년 동안 쓴 클럽을 바꾸기에는 좀 정이 들어서 서운하거나 아쉽지는 않으실까요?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제가 그 니탁스를 지금 사용한 지가 3년, 4년째가 돼 가는데 그 겉이 낡을 정도로 연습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벗겨져 가지고 두 겹 좀 벗겨져서 수리도 했고 해서 조금은 더 좋은 좀 업그레이드 된 채로 바꾸고 싶은데 니탁스를 사랑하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럼 맞아요. 그만큼 뭐 고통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올해 세 번의 우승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성적으로 해서 제가 인터뷰 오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